자칭 뱀파이어계 얼짱이라던 도도한 엘리에게도 사랑에게 있어서만큼은 어쩔 수 없는 일이 있었으니 바로 타이밍이다. 500년 전서부터 그녀가 가슴에 묻고 살아야만 했던 사랑의 기억. 우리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어보려 한다. 지금이 그 타이밍이다.
당신이 전쟁터로 떠난 지도 벌써 1년이 돼가요. 약속대로 무사히 돌아와 줄 거죠? 다시 돌아와서 예전처럼 환한 미소로 날 맞아줄 거죠? 제발 살아서만 돌아와줘요.
다니엘, 언제 돌아온 거예요? 제가 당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 매일 당신이 무사하기만을 기도했어요. 이제 당신의 환한 미소를 보여주세요.
저리 꺼져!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왜 그래요, 다니엘? 나예요, 엘리자베스.
이제 당신하고는 끝이야. 지금 당신 눈엔 추하게 망가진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다니엘, 도대체 전쟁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당신의 이 굳은 다리와 목소리, 내가 정말 사랑하던 다니엘 맞아요?
이제 알겠어? 난 이제 다리도 없고 얼굴도 망가져버린 괴물이 되었다고. 내 인생은 이제 모두 끝나버렸어.
아니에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이런 나한테 당신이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제발 내 앞에서 꺼져버려! 그런 가식적인 동정의 눈으로 쳐다보지 말란 말이야!
당신이 아무리 외면해도 이젠 울지 않을 거예요. 내가 다시 당신을 웃게 만들어줄게요.
Je mi líto, ale pán nikoho dneska nechce vidět.
날 부른 이유가 뭐지?
날 물어줘.
스스로 뱀파이어가 되겠다고? 전쟁에서 다리도 잃고 그 잘난 얼굴도 잃고 나니 이제 얼마나 인간이 나약한 존재인지 알게 되었나?
이렇게 추한 모습으로 살 수는 없어. 난 영원한 생명을 택하겠어.
애원하는 모습이 보기 딱하군. 하지만 뱀파이어가 되는 게 무슨 모기 물리듯 그렇게 간단한 일인 줄 알아? 뱀파이어가 되려면 대교주님 허락이 있어야 한다.
그럼 그를 불러줘.
대교주님은 지금 이곳에 계시지 않다. 그가 오려면 100일을 기다려야 할 것이야.
나예요, 엘리! 문 좀 열어줘요. 할 얘기가 있어요.
그나저나 뱀파이어가 되려면 저렇게 널 부르짖는 인간 여자하고의 사랑은 끝이 날 텐데 후회하지 않을 수 있겠어?
그러지 말고.
사랑? 인간 구실도 못하는 지금의 내게 사랑이 무슨 소용이야. 저 여자가 울부짖는 사랑도 내게 가식으로 들릴 뿐이야.
그래. 이기적인 자세가 마음에 드는걸. 어때? 궁금하지 않나? 어리석은 인간의 사랑이란 게 과연 어떤 건지 말이야. 뱀파이어가 되려면 100일을 기다려야 할 텐데 저 여자의 사랑을 테스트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다니엘, 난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 안 해요. 당신이 어떤 병을 앓고 있든 내가 간호할게요. 제발 날 만나지 않는다는 생각만 하지 마요. 내 진심을 알아달란 말이에요.
당신의 진심.
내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 알잖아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내 진심을요.
그렇다면 여기서 내려다보이는 저 앞마당에서 100일 동안을 기다릴 수 있겠어? 당신이 100일간 꼼짝 않고 그곳에 서 있는다면 내가 당신의 진심을 믿어주지.
100일이요?
그래, 100일. 할 수 없다면 지금 바로 돌아가도 좋아.
아니요. 100일이 되든 1000일이 되든 좋아요. 당신이 내 진심 알아주기만 한다면요.
다니엘, 저 어두운 방 어느 틈으로 날 보고 있나요? 그 작은 틈으로 당신을 향한 제 마음이 들어갈 수만 있다면 100일, 아니 몇백 년이라도 저는 당신을 기다릴 거예요.
무엇이 당신의 마음을 닫아버린 걸까요? 이렇게 내가 힘이 드는 건 당신을 기다리느라 굳어져가는 내 다리 때문이 아니라 이미 딱딱해져 버린 당신의 마음 때문입니다.
불쌍한 영혼이야. 전쟁. 인간이 만든 증오와 어리석음이 너의 육체와 정신을 모두 갉아먹어버렸군. 마음의 준비는 됐느냐? 이제 그 가면을 벗어 던져라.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 것이니.
어리석은 인간, 이렇게 기다린다고 너의 사랑이 이루어질 거라 믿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꼼짝 않고 기다리면 그가 너의 진심을 알아줄까? 99일을 기다린 너의 사랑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널 왜 100일간 기다리게 했는지 궁금하지 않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리고 당신은 누군데 나한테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거죠?
난 너의 비극적인 사랑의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이지. 그는 이미 너에게서 마음이 떠난 지 오래라고.
지금은 전쟁의 고통이 그의 마음을 굳게 닫아놓고 있지만 하루만 지나면 제 마음을 이해해 줄 거예요.
눈물나게 감동적인 망상이군. 그는 이미 99일 전 뱀파이어가 되기로 결심했어. 너에게 100일을 기다려달라고 했던 그날 말이야.
그러면 왜 제게 100일을 기다려달라고 말했던 거죠?
뱀파이어가 되기 위해선 100일을 기다려야 했고 그 사이 너의 사랑을 테스트해본 거랄까?
그러면 그냥 재미로 제 진심을 테스트한 거란 말이에요?
솔직히 나도 너가 이렇게 기다릴 줄은 몰랐거든. 고통을 벗어나고 싶은 이기적인 인간 앞에선 사랑이란 그저 사치일 뿐.
다니엘, 왜 뱀파이어가 되려고?
어때? 네가 입버릇처럼 말하던 진실한 사랑에 배신당한 기분이 말이야. 놀라운 반전이지? 이래도 계속 그를 기다릴 건가? <laughs>
겁먹을 필요는 없다. 조금만 참으면 너의 고통이 모두 사라질 것이니.
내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 알잖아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데 진심을요.
난 뱀파이어가 되지 않겠어.
후회하지 않겠느냐?
후회? 지금 영생을 거절하는 것보다 100일 동안 그녀를 시험했던 내 자신이 후회가 돼. 내가 어리석었어. 그녀의 진실한 사랑이 날 깨닫게 했지. 그녀와의 사랑을 이룰 수 없다면 영생을 얻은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
하지만 내 예지력으로 볼 때 넌 이 세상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지금 결정하지 않으면 넌 곧 죽게 될 거야.
정말 시간이 없군. 그녀에게 할 말이 있어. 이 말마저 하지 못하고 떠난다면 더 큰 후회가 되겠군. 단 한 번도 그녀에게 해주지 못했던 말, 이젠 하고 싶어.
그는 이미 99일 전 뱀파이어가 되기로 결심했어. 너에게 100일을 기다려달라고 했던 그날 말이야.
다니엘, 그곳에 서서 당신을 기다리는 동안 행복했어요. 생사도 알 수 없는 당신을 기다리던 시간보다는 그래도 당신이 그 위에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그곳에 당신이 찾는 행복이 있다면 나도 당신을 따라가겠어요.
다니엘, 이제 우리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어.
타이밍이 늦었군. 그는 이미 이곳을 떠났다.
떠나다뇨. 뱀파이어가 되기로 했잖아요.
그는 뱀파이어가 되길 포기했어. 너에게 해줄 말이 있다며 떠났다. 그는 이미 죽어가고 있어. 멀리 가진 못했을 거다. 그는 이미 죽어가고 있고 넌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었군. 어리석은 인간들.
사랑해.
안 돼. 안 돼. 나 99일이나 당신 기다렸단 말이에요. 당신과 영원히 살아가기 위해서 뱀파이어가 됐어요. 나 이제 당신 따라 죽을 수도 없단 말이에요.
안 돼.
이러지 마요. 안 돼요.
Og andlitið so yndisligt blítt. Og um eg ikki tá var farin.
야, 희진아, 너는 애가 순진한 거니? 아니면 좀 모자란 거니?
설마 저번에 농아 때 안성에서 만났다던 그 약간 정신 나간 것 같던 그 촌딸?
오빠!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 시츄에이션이야!